안녕하십니까. 수학을 사랑해서 수학을 가르치는 박종호 수학학원의 원장 박종호입니다. 오늘은 2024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지에서 제가 원래는 그 미분적분을 이제 순서적으로 봤을 때 하려고 했었는데 그거는 3월부터 지금 할 계획입니다. 방학 동안에는 특강도 있고 또 약간 좀 바쁠 것 같아서 무엇을 할까 하다가 그냥 수능 문제에서 앞에서 좀 쉬웠던 문제들, 그런 문제들 몇 개씩 해서 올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번에 봤던 시험지, 그 문과 거 시험지죠. 거기에서 이제 1번하고 2번하고 지금 4번을 한번 해볼까 해요. 그래서 한번 부담 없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한번 봐봅시다. 3제곱근 루트 24에다가 곱하기 3에 3분의 2제곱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24에 3분의 1제곱이고 3에 3분의 2제곱이 되죠. 그러면 24를 소인수분해 해주면 2로 나누면 12, 2로 나누면 6, 2로 나누면 3이어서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1승의 3분의 1제곱에 3의 3분의 2승입니다 라고 쓸 수 있죠. 그래서 3분의 1을 분배 법칙을 해주니 2의 1제곱 곱하기 3의 3분의 1제곱 곱하기 3의 3분의 2제곱이 돼서 2의 1제곱 곱하기 3분의 1에다가 3분의 2를 더하면 1이잖아요. 그래서 그 결과물이 우리가 6입니다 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지수 편에서 지금 한번 맞춰서 한번 풀어봤어요. 두 번째 문제가 뭐였냐면 3차 함수가 있는데 2에서의 미분계수를 한번 찾아봐라 가 문제잖아요. 자, 얘가 f2의 프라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공식을 알고 있습니다. 이 fx를 미분해 주게 되면 2, 3은 6, x의 제곱 마이너스 10x인데 2를 대입한 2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보라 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죠. 그러면 f2의 프라임은 6, 4, 24 마이너스 20이어서 결과물이 3이다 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4번으로 가서 문제를 좀 읽어봤더니 fx가요, 두 개의, 하나는 1차 함수, 하나는 2차 함수인데 x는 2를 기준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입니다. 연속성에 대한 문제죠. 여러분들 연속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배웠습니까? 우리는요, 좌극한값과 우극한값과 함수값이 서로 같았을 때 연속이라 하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좌극한을 한번 따져봅시다. 자, limit x가 2에 왼쪽에서 다가갈 때 fx랑 f의 2 함수값이랑 우극한 값 x는 2에 오른쪽에서 다가갈 때 fx가 서로 같으면 우리는 연속이라고 합니다. 지금 엄연히 말하면요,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 극한값이 존재해야 된다. 그 다음 함수값이 존재해서 서로 같을 때 우리는 연속이다 라고 배웠을 거야. 그러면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이야기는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같았을 때 우리는 극한값이 존재한다 그러죠. 그 다음에 함수값까지 서로 같으면 우리는 연속이라고 했다 그랬다 이 말이죠. 근데 그걸 조금 연결을 해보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다 같으면 연속입니다 라고 재해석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왼쪽에서의 극한값을 한번 따져보도록 하죠. 함수 fx가 2보다 작을 때의 좌극한이잖아요. 거기에 2를 대입해보면 2, 3은 6 빼기 a랑 f의 2, x가 2를 가지고 있는 함수는 여기니까 2는 4 플러스 a랑 그 다음에 2의 오른쪽의 함수의 극한값은 1을 집어넣으면 4 플러스 a랑, 즉 얘랑 얘랑 같으면 우리는 극한값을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을 때의 a의 값이 연속으로 하게 하는 a가 되겠죠. 자, 6 빼기 4가 2a여서 a가 2a가 2니까 a가 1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쉬운 문제 위주로 해서 몇 개씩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했어요. 다음 주에도 한번 더 좋은 내용으로 좀 주제를 정해서 한번 다음 주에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